자, 오늘 한 1년 만에 쭈꾸미 촬영 온 것 같은데 몇 마리 잡을 거예요?
요즘 저항 보니까 한 평균 뭐 200수 이상은 잡으시는 것 같으니까 뭐 한 250마리?
아, 그럼 저 300마리 잡을래요?
깔끔하게? 300마리요?
네.
아, 팀장님 300마리 안 될 것 같은데.
재용씨보다 한 50마리 더 잡아야지.
아, 팀장, 아, 그럼 저는 한 320마리 잡겠습니다.
가능하지. 320마리. 연지대 가지고 되겠어요? 8대2.
아, 아닙니다. 연질 때 5대5로 꺾여줘야 무게감 느끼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5대5. 그러면은 오늘 한 300마리 목표로 하는데, 쭈꾸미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뭐예요?
저는 뭐 컬러도 좋고 로드도 좋고 다 좋은데 이 낚시하는 사람의 감각 제일 중요하죠.
네. 감각. 저도 뭐 칼라나 이런 거 다 중요한데 선장님의 정보와 멘탈, 쭈꾸미는 멘탈이라고 생각합니다. 얼마나 체력을 비축을 하면서 끝까지 잡아내느냐.
감각.
약간 초기에 막 확 타올랐다가 오후부터 막 뒤집대.
<laughs> 저는 오늘 딱 300수 이상 넘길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한 200수.
저는 딱 팀장님보다 20마리 더 잡겠습니다. 그럼 깔끔하게 오전 2시간 딱 하시죠. 2시간에서 누가 더 많이 잡냐.
지면 뭐 해줄 거예요?
아, 지면 원하시는 루어 하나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나도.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You know when they click, click through,
고추장, 믿음의 컬러 고추장 써보겠습니다. 연질 때 쓰겠습니다. SUL 때, 511 SUL 때 쓰겠습니다. 완전 연질입니다. 시작!
자, 저도 스타트 하겠습니다. 자, 폴링 중.
쭈꾸미!
양말 다 내렸네. 아,
저는 보통 액션을 주고 9에서 5초 정도 기다려보는 타입입니다. 지금 밑에 바닥에 파도가 계속 계속 쳐서 입질감처럼 꿀렁꿀렁 거리는데 좀 고패질을 하면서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상황을.
아, 차가, 차가. 아, 씨. 와. 쭈꾸쭈꾸. 쭈꾸쭈꾸. 아, 놔주세요. 놔주세요. 제발 놔주세요. 아, 차가.
아따! 또 뚫렸습니다. 엄지손가락이.
아, 차가. 또 차가. 아, 빠졌어.
네, 혹시 말하고 있어요?
아, 말하고 있어요. 혼자 계속 쭈글쭈글 하고 있습니다.
배스에서 웜 주듯이 총총총총 그리고 좀 기다리고 슉. 천천히 빠질 것 같은데 랜딩을 확실히 하면
컬러 한번 바꿔봐야겠다. 수박 컬러. 수박 컬러로 교체. 오케이. 달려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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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달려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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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너무 조그맣다. 너무 조그만하다.
왔어요. 얘는 커요. 갑이에요.
오늘 아시죠? 쭈꾸미 잡으러서 갑오징어 잡으면 다 압수.
<laughs>
아, 진짜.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 아주 파도가 엄청 치네. 아, 캐스팅 게임 배스하는 것 같다. 오, 배스하는 것 같다. 오, yes, come on, come on. 오, 오, 배스. 배스하는 느낌이야. 프리 리그 하는 느낌. 프리 지그 같은 느낌. 아, 차가워. 아우, 죄송합니다. <laughs>
내 거 라인 왜 이렇게 순환시대야. 하나 풀고. 라인이 얇아서 그러나 보다. 아니, 재용씨 계속 잡고 있는데 난 계속 걸려. 됐다.
아, 역시 게임 피싱이 지리지. 재밌어.
네? 대결을 하는 와중에도 게임에 즐기는. 오케이, 무거워지면은 셋. 아, 빠졌다. 아니다, 아니다. 아, 달려. 아, 빠졌다. 아, 빠졌다, 빠졌다.
릴링을 꾸준하게 해야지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 고기업이 7점대를 쓰고 있기 때문에 원래는 저는 6점대를 주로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 오늘은 조금 더 fast한 낚시를 하려고 7점대를 일부러 들고 왔는데
쭈꾸미 잡는데 스피드는 좀 과한 거 아니에요?
아, 많이 과하죠. 너무 과합니다. 너무 과해요. 오히려 과유불급이라고.
이거를 전동이에요?
아니요, 전동릴 아니에요. 그냥 그거 DLC 수심 측정릴. 근데 쭈꾸미는 수심 측정 필요 없어요. 오히려 무겁기만 하지. 그냥 릴이 나아요. 스티즈가 훨씬 나아요.
오늘 저는 그냥 직결 1단 채비에 효율성에 목숨을 걸겠습니다. 자, 왔어요. 잘 나오네요 진짜. 아, 근데 움켜졌나? 그러네요. 움켜지면서 올라오니까 무게감이 상당합니다.
어우, 어우, 저항이 강해. 넌 내꺼, 넌 내꺼. 쭈꾸. 어우, 그래, 잘 가.
연타가 안 나오고 한 번 더 던지고 안 나왔을 때 이제 보통 교체를 하는 편인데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추럴한 컬러. 한때 좀 좋은 기억이 있던 컬러입니다. 상황이 안 좋을 때 잘 먹고 갑오징어가 좀 좋아하는 컬러인 것 같습니다.
역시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아, 완전 빡 집중하고 있습니다.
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겨야죠.
그렇게 직장 상사를 이기고 싶어요?
아, 당연하죠. 아주 오늘 아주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평소에 맺힌 게 많은가 봐요?
아, 평소에 매칭이 많죠. 자꾸 어지르고 가셔서 제가 혼나요.
좀 어지럽지 않나. 여기저기 왔다리 갔다리.
오, 크다!
묵직하다. 아, 근데 확실히 깊은 데서 애들이 나오니까 씨알이 커요.
아, 잡아!
캐스팅. 아, 캐스팅 게임 재밌네. 재미 위주로 가야지. 씨, 얼굴에 다 튀어 빠졌다.
아, 계속 걸리니까 전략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멀리 던져서.
<laughs> 예. 아, 물은 맞는데 물 자꾸 맞아요. 아니, 근데 자리는 좋아.
팀장님이 너무 열악해.
아, 저도 열악해요.
안 열악해요.
저 열악해요. 다 젖었어요, 바지. 아, 여기 올라가 있어야겠다.
아, 저거 약간 장애구역 아닙니까?
아니다, 아니다. 다시 내려가겠다. 아, 차가워. 아, 씨.
대천 항 앞에서 여태 5마리 잡았대.
그 대천항 진짜 저도 거기서 앞에서 당했거든요. 안 나올 때 진짜 안 나와. 근데 거기가 막 5m, 6m 밖에 안 되니까 3m 막 이러니까 나오면 마리수가 어마어마하죠.
크크. 아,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아, 오늘 조항 좋겠는데요? 아, 여기 물 다 맞는다니까. 이렇게 막 화산 분화구예요, 거의. 아니, 나 지금 여기 뒤에 다 젖었어. 와, 이거 봐. 아니, 씨. 말이 돼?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캐스팅해서 바닥 끌다 보면은 이게 가만히 있으면은 저절로 바닥이 통통통 끓기거든요. 여기 무거워질 때 있지. 네, 잡았어요.
저도 좀 멀리 던져서 양옆에 사람들과 걸리지 않기 위해 조금 더 멀리 던지는 것 뿐입니다.
아우, 묵직하다. Yes. 아, 불가사리 또 왔네. 짜잔.
몇 분 남았어요?
30분 남았어요.
아하, 마음이 급해지네요. 한 마리라도 빨리 잡아야지.
와우. 김새가, 오우. 오우, 차고 나간다. 갑오징어인가? 아니네. 차고 나가길래 갑오징어. 어, 잠깐! 네, 쭈꾸미 손님 놔주세요. 다음 손님 오세요. 오케이, 다음 손님 어서 오세요. 다음 손님 커트 해드릴까요?
이번에는 이제 70 사이즈 애들이 작기 때문에.
자, 이제 한번 옮길게요.
자, 포인트 이동하고 마지막 15분 남았습니다.
자, 스타트 하겠습니다.
빨리 대결이 끝났으면 좋겠다. 씨, 대결 끝났고 여기에서 벗어나고 싶다. 아, 차가. 아, 차가. <laughs>
아, 작은 건가 빠진 건가?
파도 멈춰. 바람 멈춰. 물 오르기 멈춰. 아우 씨.
끝나기 전까지 한 마리 잡아보겠습니다.
에? 미지울도 사랑했던 기억이 주어들이 잡았. <laughs> 마지막 버저비터.
최선을 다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마지막 한 마리, 마지막 바이트입니다. 자스.
팀장님 거. 오, 요게 재용 팀장. 가요. 한 마리, 두 마리,
많이 잡았다.
30, 57, 갑오징어 5마리.
네.
갑오징어 5마리. 네.
아, 하나, 둘, 만 셋, 만 네 마리입니다.
13마리 차이.
그래도 재밌었는데, 아, 뭔가 좀 아쉽네요.
아쉽네. 이게 자리 탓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 낚시가 너무 널널하게 자리에 있었다.
네.
넓은 자리였지만, 아주 열악한 상황. 밑에 아까 헤아리면서 보셨죠? 아주 물이 온몸을
여기 물이 쪽에서 너무 많대요.
진짜 다 강타했습니다. 지금 발이 축축해요. 이 신경 쓰이는 상황에서 마리수를 해냈습니다.
팀장님은 결과에 승복을 하십니까?
아, 그럼요.
멋진 승부였습니다.
네. 근데 확실히 좀 물이 많이 흐르는 상황에서 연찔 때가 좋은 것 같아요. 보니까.
던질 때가 아무래도 입질 파악이 좀 더 쉬웠어요.
엘피플 이제 번외편으로 쭈꾸미 낚시를 다녀왔는데요. 쭈꾸미 낚시가 이제 시작되고 그 주에 가서 그런지 굉장히 폭발적인 입질을 좀 받을 수 있었어요. 2시간의 짧은 미니게임이었지만 좀 풀로 이제 낚시를 했을 때는 굉장히 한 200수 이상을 거의 모든 분들이 찍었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일단 뭐 다른 배들은 좀 상황이 안 좋은 배들도 있었는데 굉장히 좀 선장님의 좀 탁월한 포인트 선택과 또 에기 로테이션으로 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제가 한 몇 년 동안 하면서 비록 미니게임에서 지긴 했지만 그래도 에기 로테이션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규칙성이 좀 생기는 것 같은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처음으로는 많이들 쓰시는 redhead.
형태를 굉장히 많이들 쓰시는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착하자마자는 바로 레드헤드를 투입해서 애들의 활성도를 보는데 생각보다 느나라고 하죠. 흔히들 느나라고 하는데 넣으면 나오지 않는 조과를 보일 때가 있어요. 이제 그럴 때는 이런 수박색으로 저는 바로 바꿔주는 편입니다. 수박색도 다양한 컬러가 있는데 좀 진한 수박색이 물색이 탁할 때는 좀 더 좋았던 것 같고, 상황 활성도가 안 좋았을 때는 생각보다 연한 색깔이 되게 좋았어요. 이게 좀 투명하게 이렇게 안에 보시면 좀 보이는 컬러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컬러들을 좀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상황이 안 좋아졌을 때 쓰는 채비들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올해 진짜 나와서 너무 행복했던 레이저 에기들을 저는 보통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뭐 잘 나올 때도 잘 나오지만 안 나왔을 때에 한 마리 한 마리씩 나오는 그 소소한 재미가 있는 컬러인 것 같아요. 생각보다 어필력이 좀 상당한 것 같고, 보라색은 아직까지는 왜 나오는지는 확인이 정확하게는 안 되지만 그래도 좋은 기억이 있는 컬러고, 또 요런 요번에 올해 나온 레드헤드의 레이저 굉장하게 큰 조과를 볼 수 있는 컬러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늘 조금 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컬러가 영상 내에서도 말씀을 드린 컬러인데, 물색이 많이 탁해지거나 물이 많이 빨라져서 굉장히 상황이 어려워졌을 때에 추천을 드리는 에기인데, 미니게임이 끝나고 나서도 상황이 그렇게 좋았던 것 같진 않아요. 그래도 좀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었던 게 이게 초록색 바탕에 보라색으로 어필이 되는 계열 한 가지. 특히나 요 하리미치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에기에 이제 rattle이 있어서 굉장한 어필력이 있어서 물이 좀 빠르거나 좀 안 좋아지는 상황에서도 좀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었고, 물이 탁해지는 때는 특히나 이런 노란색 에기 요거나 흔히들 쓰시는 옥수수 이런 노란 계열들 좋은 반응들을 볼 수가 있었어요. 마지막으로는 파란색이라든가 짙은 회색이라든가 빨간색이라든가 베이트 피시 컬러들이라고 하죠. 베이트 피시나 갑각류 이런 컬러들이 진짜로 상황이 안 좋았을 때는 한 마리 한 마리 너무 값져요. 특히나 요 두 제품, 요 두 컬러 같은 경우는 갑오징어에 특히나 좋았어요. 특히나 물이 빠를 때, 예를 들면 7물에서 한 9물 정도 되는 물이 빠를 때에 좀 빠르게 흘러가는 물 속에서도 자연스럽게 어필이 되는 컬러인 것 같아요. 컬러를 좀 요 정도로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고요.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배스에서 쓰는 릴인데 해수 대응도 되기 때문에 7점대를 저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120mm 핸들을 사용해서 빠르게 치고 빠지는 템포 낚시를 좀 즐겨하는 편이고요. 5점대보다 7점대를 조금 더 저는 선호하는 이유는 개인적인 차이인데, 저는 느리게 감는 거에는 조금 더 익숙해서 5점대보다는 7점대를 선호하는 편이고요. 그렇지만 조금 더 물이 빠르게 가거나 이럴 때는 6점대까지도 좀 변동을 해서 좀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렇지만 물이 안 가는 때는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영역이 좀 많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7점대로 해서 조금 더 속공 낚시를 좀 즐겨하는 편이고요. 태클을 설명드리자면 메가배스사에서 저희랑 이제 콜라보해서 나온
타코레 시리즈 같은 경우는 휨새가 7.5대 2.5 정도 되는 레귤러한 성향인데, 레귤러한 성향이다 보니까 좀 물이 빠를 때는 쭈꾸미까지는 대응이 가능하지만 이제 갑오징어까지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감도 낚시를 원하시는 분들은 9대1 낚싯대 갑오징어 전용대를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만 한 대로 한다 그러면 굉장히 좀 만능대가 아닌가. 휨새가 조금 더 먹어주다 보니까 쭈꾸미나 이제 갑오징어가 좀 위화감을 덜 느끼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갔다 와서 좀 리뷰를 해봤는데요. 쭈꾸미 낚시 이제 매년 매년 즐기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만큼 조금 더 상황이 안 좋았을 때도 대비하셔서 조금 더 재미있는 낚시, 준비하는 낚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낚시의 재미는 가서 즐기는 재미도 있지만 가기 전에 내가 어떠한 낚시를 할지 상상을 하면서 하나하나 준비를 해나가면서 태클 체크도 하고 루어 체크도 하는 낚시가 조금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배가 돼서 재밌는 낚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바다 쪽에서도 아니면 뭐 민물에서도 다양한 낚시 좀 보여드리는 엘피플이 될 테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redhead 하나랑 아지 컬러랑 그러니까 바이올렛 본이 들어간 이번에 신상 컬러 3개 골랐습니다.
결제하러 가시죠.
축하드립니다. 아, 승리자의
리벤지를 또.
아, 요걸로 또 다시 제가 이겨보겠습니다. 그러면.